네, 안녕하세요. 다양한 곳에서 제 리뷰를 봐주시고 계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원이또산니 원입니다. 자, 구독자 이벤트 이천 명 모두 발표됐습니다. 지난 영상 봐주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당첨자분들에게는 댓글로, 이메일로 이래 상품 받으실 수 있는 정보 남겨달라고 했는데 슬리퍼 당첨자분이 아직까지도 연락을 안 주시고 계세요. 제가 이번 주만 더 기다려 보고요. 이 상품도 혹시나 뭐 나타나지 않으신다면은 제가 다음 이벤트 때 이 상품 껴서 다시 한번 이벤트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연락주세요. 네, 오늘 제가 여러분들하고 나눠볼 신발의 주제는요, 우리 같은 신발쟁이들의 첫 번째 로망이 뭐겠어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내가 너무나 좋아하는 신발을 함께 신고 싶다가 이제 일 단계일 거고, 이제 그거의 심화편으로 해서 내가 너무나 좋아하는 신발을 나의 주니어와 패밀리 슈즈로 해서 한번 맞춰서 신고 싶다가 두 번째 로망일 텐데, 뭐 저는 해당이 되지는 않습니다만 그 티디 사이즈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왜 이 이야기를 오늘 꺼내냐면요, 최근에 아디다스가 다양한 이지라인을 발매를 할 때 원래는 남자 사이즈에 국한돼 있던 사이즈의 카테고리를 preschool 사이즈와 infant 사이즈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넓게 가져가기 시작했어요. 사실 우리나라에는 뭐 조던 같은 경우도 아이들 사이즈가 발매되기 시작한 게 사실 처음부터 모든 조던이 발매될 때 아이들 사이즈가 나왔던 게 아니라 이천십 년도 초반부터 이제 우리나라의 조던이라는 붐이 일기 시작했을 때부터 다양하게 티디 사이즈들이 나오기 시작을 했는데, 맨 사이즈가 비싸게 발매되는 라인이 있다 그러면은 아이 사이즈도 당연히 뭐 비싸게 발매되기 마련인데, 그 금액이 사실 비싸봤자 뭐 팔만 구천 원, 구만 구천 원, 십만 원을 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근데 이지 같은 경우는 삼오공 라인의 티디도 다른 오백이라든지 칠백에 비해서 저렴할 텐데 이 제품의 발매가가 십오만 구천 원이라는 굉장히 높은 금액에 형성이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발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완판이 되고 있고요. 참 누구 아이디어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왜 이 생각을 이제야 했는지 마케팅팀은 좀 혼나봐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오늘은 왜 조던은 아기 사이즈가 십만 원이 넘지 않으며 이지는 왜 비싼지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의 생각을 좀 이야기해볼까 해요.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샘플 두 개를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이게 이지 인펀트 사이즈, 즉 나이키에서는 이제 toddler 사이즈에 들어가는 일반적으로 가장 저렴한 toddler 사이즈고요. 조던도 마찬가지로 팔십부터 백육십까지가 가장 저렴한 toddler 사이즈로 해서 발매가 되는데, 사실 조던이 저렴한 이유는 조금 알 것 같아요. 그 첫 번째 이유가 여러분들께서 조던이라는 신발을 좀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조던 같은 경우는요, 남자 사이즈부터 티디까지 오기까지 좀 실루엣들이 조금 조금씩 변해요. 최근에 이제 사 탄이 그나마 많이 발전된 모습을 보이기는 했었는데, 그래도 조던 같은 경우는 안에 들어간 뭐 에어가 빠져 있다든지 아니면은 뭐 전체적인 소재가 디테일적인 변화는 사실 아래로 갈수록 떨어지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금액 자체도 그래서 함께 떨어지는 게 아닌가 싶은데, 저는 이 이지를 보고 굉장히 놀랐습니다. 왜 십만 원이 넘는 걸까? 이거를 과연 구매자 입장에서 이 신발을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살 수 있을까라고 하기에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가격이잖아요. 십오만 구천 원이면 사실 뭐 우리 웬만한 성인 사이즈보다도 굉장히 비싼 가격에 속하기 때문에 부담이 될 텐데, 이제 화면을 바꿔서 여러분들에게 좀 디테일적인 모습을 살펴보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드릴 텐데, 정말 성인 사이즈를 그대로 줄여놨습니다. 뭐 소재, 어떤 디테일, 어떤 사용된 어떤 느낌 정말 그대로 줄여놨기 때문에 요거는 한번 보면서 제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컷! 일단 박스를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정말 맨 사이즈의 신발을 그대로 줄여놓은 듯한 이 앙증맞은 사이즈라는 걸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요. 네, 이지부스트 같은 경우는 티디라는 표현을 쓰지를 않습니다. Infant라는 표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나이키와 마찬가지로 백육십까지가 나오는 게 이제 infant 사이즈로 해서 가장 저렴한 라인군에 속하고, 그래서 이 제품을 한번 꺼내 볼게요. 어, 최대한 좀 비슷한 느낌의 신발을 제가 여러분들과 좀 이야기를 해볼 텐데, 맨 사이즈는 static을 준비를 해봤고, 이제 티디 사이즈는 최근에 발매된 신스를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박스에서부터 아시다시피 정말 맨 사이즈의 신발을 그대로 축소를 해놓은 느낌이 굉장히 강해요. 네, 조던 같은 경우는 사실 이렇게 신발이 작아짐에 따라서 midsole에 들어가는 에어가 빠져 있다거나 갑피의 소재가 살짝 바뀐다거나 디자인이 바뀌는 듯한 외형의 변화와 함께 사용된 소재의 그런 부분도 바뀌기는 했는데, 이지 같은 경우는 와 놀랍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맨 사이즈하고 모든 부분이 거의 일치합니다. 안에 들어가는 부스트 폼의 어떤 사용량, 그리고 신발이 갖고 있는 실루엣의 형태, 정말 놀랐던 부분 중에 하나, 이 인솔 아래에는 이지부스트는 이렇게 부스트 폼을 보호하는 약간의 막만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는데, 맨 사이즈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인솔 아래에는 이런 식으로 해서 막만 처리가 되어 있는데, 신발에 들어가 있는 이 스카치까지도 표현이 되어 있고, 맨 사이즈와는 정말 그대로 비율적으로 사이즈도 작아졌지만 신발 끈의 굵기와 신발이 어떤 배치된 이런 모형까지, 이 구조까지 똑같다라는 점에서 정말 굉장히 놀라웠고요. 가장 좋았던 부분은 사실 이런 안쪽에 이쪽 삼선 들어간 스카치부터 발을 넣는 부분에 이렇게 마감 처리 한 번 더 된 거, 그리고 복숭아뼈 한 번 걸리는 이쪽에 보형재로 이렇게 채워진 모습까지 정말 다양한 부분에 있어서 남자 혹은 성인들이 느낄 수 있는 그런 신발을 신으면서 편한 느낌을 아이들에게도 그대로 전달하고 싶다라는 칸예의 생각인지 아디다스의 생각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 부분이 잘 전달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infant 아기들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책정이 됐는지에 대해서 조금은 이해가 되는 부분이었습니다. 저도 이 이지부스트 티디 사이즈를 이 제품 때문에 이렇게 가까이서 실물로 보고 지금 리뷰를 하고 있지만 정말 디테일 끝내주네요. 아이들도 분명히 표현을 할 겁니다. 신발이 신고 이거는 편한 신발, 요거는 불편한 신발 분명히 표현을 할 텐데, 아가들이 이제 너무 불편해서 안 신는다라고 한다면은 이지부스트 한번 신겨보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제가 화면 바꿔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트! 네, 어떻게 보셨나요? 정말 잘 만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 이지부스트 같은 경우는 midsole, midsole에 사용된 소재, 부스트 폼, 니트의 조직, 안쪽 힐 컵에 들어가는 어떤 전체적인 느낌, 또 스카치까지 조던하고는 다르게 와, 잘 만들어진 티디다, 그리고 와, 이러니까 비싸구나 라는 생각이 들게끔 해준 녀석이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처음으로 아마 티디 사이즈에 대해서 좀 보여드린 것 같은데, 앞으로 발매될 뭐 칠백 제품, 오백 제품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삼오공과 마찬가지로 다양한 이렇게 패밀리 사이즈로 발매가 된다고 합니다. 혹시라도 이지를 한번 패밀리 사이즈로 맞춰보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이 부분을 참고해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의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리뷰해드릴 신발이 정말 많아요. 뭐 부지런해져서 여러분들과 자주 이렇게 소통하고 삼천 명 구독자 이벤트를 최대한 빨리 제가 진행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다음에도 재밌는 이야기를 갖고 있는 신발로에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